남자의 마음에서 스트레스가 작용되는 원리를 한번 보자. 남자는 스트레스가 작용하면 스트레스, 인식대에 들어온 것이 스트레스든 기억돼서 내가 들어온 것이 스트레스든 스트레스가 되면 이 마음은 뭘로 작용을 합니까? 첫 번째, 제거합니다. 제거하라 그래요. 누구에게? 요 표현하는 놈한테. 제거해라 하고 시킵니다. 그러면 신체를 통해서 제거를 하는 뭔가가 나타나요. 근데 표현은 몇 가지 방식이 있다 그랬어요. 표현은 말이 있고 행동이 있고 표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거를 합니다. 어디서 제거를 하냐? 심리에서 제거를 하겠죠. 그러면 심리에서 제거를 할 때 말과 행동과 표정을 할 때 어떤 사람은 화내는 사람이 있고, 그죠? 어떤 사람은 짜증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꾹 다무는 사람이 있고, 묵묵부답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주먹 쓰는 사람이 있고, 발차는 사람이 있고, 행동으로 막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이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겠죠. 요거는 뭔 작용입니까? 요거는 심리작용입니다. 마음에서는 제거하라고 명령을 내린 거고요. 이게 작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가지고 얘기하냐면, 왜 화를 내지 나한테? 저 남자는 왜 나한테 화를 냈을까?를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작용되는 원리는 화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 사람 뭔지 모르지만 스트레스에 의해서 제거를 하고 있구나라고 빨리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대부분 어디에 꽂혀요? 왜 화를, 요거 왜를 붙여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해석, 여기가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왜는 왜예요? 제거하려고 그러는 거지. 이 사람이 나를 발로 뻥 찼어. 이놈이 왜 나한테 발을 찼지? 이게 옛날부터 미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니에요. 스트레스 제거 중이에요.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은 전혀 다릅니다. 뭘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경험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 사람이 가지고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이 형태가 다를 뿐이지 원리는 같아요. 마음에서 작용하는 건 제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하죠. 제거하고 났으니까 제거되고 나면 재미와 즐거움에 뭔가에 몰입을 합니다. 요 몰입을 할 때 뭐를 합니까 또? 몰입을 할 때 요게 이제 들어온 거, 여기 스트레스가 이제 제거가 됐어. 그러니까 빨리 몰입해라 하고 또 명령을 내립니다. 어디에다? 생각에다 아니면 표현에다가 뭔가를 지시를 내립니다. 그러면 제일 만만하게 몰입하는 게 뭐예요? 제일 만만, 뭐 게임하는 거. 어떤 사람은 공부하는 거. 어, 공부하는 것도 몰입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공부하는 걸 진짜 재밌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는 거, 일하는 거, 또 뭐 게임, 또 뭐가 있죠? 노는 거. 어, 근데 뭐 하면 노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무엇인가에 몰입을 함으로써 내가 이제 스트레스 들어왔던 거를 처리를 하는 과정을 갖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은 게임을 하고 어떤 사람은 공부를 하고 어떤 사람은 일을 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어딘가에 몰입을 합니다. 요거는 어디 작용이냐? 심리의 작용이에요. 그런데 실제 마음에서 작용하는 거는 실제 마음에서 작용하는 건 몰입하라는 명령이에요. 그걸 끝. 아, 저 사람이 스트레스 받고 어딘가에 몰입하겠구나. 요렇게 해석을 딱 해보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보죠. 누군가는 일을 정말로 열심히 해. 왜 할까요? 일을 열심히 하는 이유. 뭔지 모르지만 스트레스를 받고 그거를 뭐를 통해서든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뭔가에 몰입을 하는구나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그렇게 작용하니까. 몰입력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스트레스를 제거를 해야만 몰입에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해가 혹시 되시나요? 이해 안 되면 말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심리가 작용되는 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이 작용되는 남자의 마음에서 작용되는 원리는 아주 간명해요. 제거해라, 몰입해라. 끝. 이걸로 끝입니다. 너무 단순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기억 안 한다 그랬어요. 이거 제거하고 몰입했으니까 좋은 감정이죠. 이건 좋은 기분이잖아요. 기분은 뭐예요? 한번 딱 하고 휘발하고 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뭘 하냐면 감정 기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태어날 때부터 감정 기억을 못하도록 마음이 그렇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감정 기억 안 하는 거예요. 아, 남자들이 감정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지금 너무 힘들다. 또는 옛날에 나 너무 힘들었다. 왜 한다 그랬어요? 지금 내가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제거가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요게, 요게 제거를 하라는데 제거가 안 되고 계속 들어오면은 그걸 우리는 인식장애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노이로제성이라 그래요. 스트레스가 제거가 돼야 되는데 제거가 안 되는 거야. 제거하라고 계속 명령을 내리는데도 얘들이 제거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노이로제성 관련돼서는 인식장애는 어떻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제거하는 거를 키워주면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왜? 어차피 마음은 똑같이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본인들도 제거하고 싶어 해요. 근데 안 되는 걸 어쩌라고. 다만 요 방식을 못 찾아서 그럴 뿐이에요. 내가 만약에 제거하는 법, 화도 못 내, 짜증도 못 내, 뭐 어디 누구한테 뭐 이것도 못해, 뭐도 못해. 주로 누가 많이 가. 표현하지 못하고 억압돼 있는 사람들이 노이로제에 잘 걸려요. 남자들인데.
미절고절거리지 할 사람이 없는 거야. 예전에 미절고절 거렸다가 몇 대 얻어 터지고 나면 절대 미절고절 안 합니다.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가 들어왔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많이 오는 게 공황장애, 불안장애, 기타 등등이 많이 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제거가 되지 않은 채 계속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건 당연한 거예요. 마음은 그대로 작용하고 있으나 여기 심리상에 문제가 발생한 것뿐이죠. 이해가 되죠?